제가 인디케이터 설정한 거를 한번 확인해 보려고 동영상을 찍어 봅니다. 보시면 좌측에 LED가 3개 깜빡거리는 건 브레이크 표시인데요. 지금 타코메타도 일부러 브레이크 양을 표시하게 해놨어요. 그래서 20%, 60%, 100% 밟힐 때 LED가 한 칸씩 차츰차츰 들어오고요. 지금 보시면 20% 밟으면 불이 들어오고요. 그 다음에 60% 밟으면 두 번째 불, 그 다음에 100% 밟으면 세 번째 불이 마지막으로 들어오고요. 오른쪽에 LED 하나는 제가 악셀을 50% 정도 밟았을 때, 50% 정도 밟았을 때 불이 들어오게 해놨어요. 코너 탈출할 때 조금 더 aggressive하게 하기 위해서 50% 밟았을 때 불이 들어오게 해놨고요. 오른쪽 타코메타는 RPM, 보시는 바와 같이 RPM이고요. 왼쪽 타코메타는 이제는 할 때는 속도계로 변경해서 쓸 거예요. 그리고 LED blue flag나 yellow flag 그런 게임 경고는 지금 가지고 있는 림 여기 양쪽에서 불이 들어오기 때문에 인디케이터에서는 뺐습니다. 전반적으로 굉장히 퀄리티가 너무 좋고요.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고맙습니다.